안녕하십니까. 땅 사고 건물 사고 부자되고의 땅사고티비 임동성입니다. 어, 오늘은 그 부동산 관련 정치인 뭐 뉴스네요. 어, 한번 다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원순우 기자님께서 뭐 쓰셨고요. 정치 일반인데 부동산 관련된 거라 한번 봐보겠습니다. 단독 김홍걸 전세금 사억 올림 팔 일 뒤 전세금 인상 제한법 냈다, 이렇게 됐고요. 처남에게 이십억 원 호가 강남 아파트 증여했고요. 새 세입자 받으면서 전세금 사억 원 올려, 어, 이렇게 간단하게 뉴스가 나왔네요. 고 김대중 전 대통령 흉상 앞에선 더불어민주당 김홍걸 의원님 페이스북에 올려놓은 사진인가 보고요. 더불어민주당 김홍걸 의원이 전월세 계약을 갱신할 때 임대료 오 퍼센트 이상을 올리면 안 된다는 전월세 상한제 제한법에 찬성표를 던지고도 정작 본인 아들의 아파트 전세금이 사억 원이나 올린 사실이 확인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김 의원이 전세금 인상 팔 일 뒤 보증금 월세 인상 제한법을 발의한 것으로 이십팔 일 나타났습니다. 국회의안 정보 시스템에 따르면 김 의원은 지난 이십 일 같은 당 윤준병 의원이 대표 발의한 주택임대차 보호법 개정안에 서명했고, 개정안은 현재 우리나라 주택임대차 시장의 전세보증금이 월세 수준이 주택가격에 비해 과도하게 높게 책정되어 있어 임차인의 부담이 가중되고 있다며 깡통전세 갭투자로 인한 주택구조 혼란과 임차인의 재산상 피해가 우려된다고 했다. 김 의원 등은 그러면서 현행법상 전세보증금 전부 또는 일부를 월세로 전환하는 경우 산정률의 제한이 연 사 퍼센트, 이천이십 년 칠월 기준 시중은행 평균 대출 이자율이 이 점 육오 퍼센트에 비해 너무 높고 특히 실제 주택임대차 시장에서 연 육 퍼센트 내로 형성되어 있어 월세 임차인은 부담이 가중되고 있는 실정이라고 지적했고요. 이에 신규 계약에 규정한 미비하여 기존 계약에 비해 보증금이 월세가 과도하게 책정될 우려가 있다며 보증금이나 월세를 공시가격의 백이십 퍼센트 이내에서 결정해야 한다고 했고요. 또 전세를 월세로 전환할 경우 산정률 현행 사 퍼센트에서 연 이 점 오 퍼센트 이내로 낮춰야 한다고 했습니다. 지난 이십칠 일 케이비에스 보도에 따르면 당초 다주택자 매각 방침을 밝혔던 김 의원은 지난달 강남구 일원동 아파트 매각하는 대신 아들에게 증여했습니다. 이제 이거죠. 지금 현재 김 의원은 다주택자인데 세 주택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본인들이 어, 이렇게 주장했었던 그것 한 주, 일 주택자만 가져라, 이 위반이죠. 어, 그리고 뭐 법률로 강제한 건 아닌데 이제 자기네들이 정치적 노선인 거잖아요. 어쨌든 그 다음에 김 의원이 팔겠다고 했는데 팔지 않고 대신 아들에게 증여를 했어요. 이게 인간의 기본적인 본질과 욕구겠죠. 그러니까 본인들도 본인의 그 기본적인 욕구대로 하면서, 어, 국민들한테는 이렇게 강요한다는 것 자체, 이분이 뭐 법을 위반하고 그런 건 아닙니다. 어, 근데 도덕적으로 정치적으로 좀 잘못됐다라는 것이죠. 자, 이 아파트는 지난 십이일 새로운 전세 계약이 이루어졌습니다. 기존에 전세금 육억 오천만 원 주고 살던 세입자가 나가고 십억 오천만 원의 새 세입자가 들어왔습니다. 아, 그리고선 김 의원은 팔 일 뒤 전세금 인상 제한법을 발의한 거예요. 어, 그러면 사억에다가 육억 오천이면 아, 무려 육십일 퍼센트, 육십일 점 오 퍼센트를 인상시켰네요. 물론 여기가 합법적으로 인상시킨 거예요. 근데 여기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그 내용은 그거죠. 본인들은 마치 엄청나게 서민들을 위하고, 어, 또 뭐 국민들을 위하는 것처럼 온갖 쇼는 다 부리면서 본인들은 정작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그럴 거면 차라리 국회의원직을 내놓으라 이거죠. 어, 이런 시민단체 활동하든지 국회의원 단체 하는 것을 내놓고 그냥 시민처럼 이렇게 해라, 어, 이런 거죠. 본인들은 앞에서는 다른 사람들이 뭐 시-, 국민들이 뭐 올렸네, 투기꾼 했네, 온갖 하면서 본인도 똑같이 하고 있잖아요. 이게 본인들이 똑같이 이렇게 할 거면, 근데 본, 이 사람한테도 참 뭐라고 욕하기는 그러죠. 이것 자체를 법을 위반한 건 아니에요. 증여한 것도 법을 위반한 거 아니에요. 증여세도 다 냈다고 그럽니다. 자, 지난달 시행된 전월세 상한제법은 오 퍼센트 인상률을 새 세입자에게 적용하지 않는다. 이 법은 아닌 셈이다. 그러나 세입자 부담을 줄이겠다는 입법 취지에 맞지 않는다는 비판이 일고 있다. 현재 이 아파트 시세는 십팔억 이천오백만 원 수준, 호가는 이십억 원이 넘습니다. 이에 대해 김홍걸 의원은 지금 케이비에스 측의 증여로 육억 원 이상 냈으며 새 세입자와 맺은 전세금은 시세대로 받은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세금을 덜 내려 증여한 게 아니냐는 지적에 둘째가 건강이 좋은 편이 아니다며 아르바이트로 평균 월 백만 원 정도 버는 걸 재작년부터 했는데 애들이 안쓰러우니까 와이프가 둘째 명의로 증여하기로 결정했다. 어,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네요. 고 김대중 전 대통령 삼남인 김홍걸 의원은 지난 칠월 경실련의 국회의원 다주택 보유 현황조사에서 서울 강남 서초 마포에 각각 일 채씩 세 주택을 보유한 것으로 나타났고요. 김 의원 재산은 신고가액만 칠십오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당시 정치권에서는 금수저 위에 통, 통수저가 있다는 말이까지 나왔어요. 대통령 아들 통수저인가요? 당시 금 의원 측은 최근 상속받은 마포구 동교동의 김대중 전 대통령 이희호 여사 저택, 자택 삼십억 원가액에 반영된 자산이라며 민주당이 비례정당인 더불어 시민당 소속으로 출마했을 때는 일가구 일주택 서약 적용 대상이 아니었다. 아니, 짜증나죠, 이런 말 하면은.
자, 이어 강남 아파트는 최근 매물로 내놨는데 아직 팔리지 않은 상황이라고 했다. 그러나 일 개월 뒤 해당 아파트를 매각하는 대신 아들에게 증여하고 그 과정에서 전세금을 사억이나 올린 것으로 나타났다. 아, 뭐 이렇게 씁쓸합니다. 자, 이분은 불법은 하지 않았어요. 누구 불법을 했다고 뭐 비난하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어, 국민들한테 마치 모든 국민들한테 두 채, 세 채 이상 가지고 있는 사람들한테 범죄자 취급하고 온갖 그런 짓을 하면서 본인도 똑같은 그런 행동을 한다 이거죠. 나 법을로 지켰어. 그러니까 나 어찌라고. 나 잘못한 거 없잖아. 그렇죠. 잘못한 거 없죠. 확실히 잘못한 거 없습니다. 형사처벌할 수도 없고, 어, 뭐, 뭐 이렇게 비난할 수는 없어요. 근데 뭘 비난을 받는 거죠? 정치적, 도덕적으로 비난을 받는 거죠. 본인들은 마치 깨끗한 척, 온갖 깨끗한 척 다 하면서, 어, 그 다음에 국민들한테는 두 채, 세 채 가지고 있는 사람들한테는 범죄자 취급하고 매일 단속하고 조사하고 그러면서 자기네들은 법 지켰다고 빠져나가는 꼴. 이런 것은 좀, 어, 그래서 자꾸 이런 내로남불이라는 말이 나오지 않나, 이렇게 뭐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신가요? 이상 간단하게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합법적으로 피해가는 부동산, 음, 투자 방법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아, 증여, 당장의 증여세가, 어, 뭐 세금은 더 많을 수 있겠으나 보유하는 게 훨씬 더 낫다고 판단하겠죠. 계속해서 금액은 더 올라갈 거니까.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땅사고티비의 임동성입니다. 저는 카페공인중개사 대표 임동성이고요. 또, 어, 코웨이 판매사원입니다. 코웨이 판매사원이고요. 어, 코웨이 하면 가장 유명한 시장 일 위, 시장 일 위, 에, 정수기 제품 판매합니다. 정수기 제품 판매하고 있고요. 특히 정수기 제품 이렇게, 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월 납입, 음, 월납으로, 어, 뭐, 한 오만 원대, 이만 원대, 삼만 원대, 사만 원대 뭐 다양하게 있고요. 직수정수기, 뭐 그다음에 시루직수정수기, 뭐 나노직수정수기, 냉온정수기, 얼음정수기, 예, 한뼘 정수기 뭐 이렇게 종류가 많고요. 또, 어, 프라임 정수기, 일반 정수기 뭐 이렇게 많습니다. 어, 그다음에 영업용 정수기도 있고요.
음, 그 다음에 두 달씩 한 번씩 그 정수기 중에서 가장 고급스럽습니다. 예, 가장 고급스럽고, 어, 두 달에 한 번씩 필터 교환, 음, 이런 걸 해주기 때문에 상태가 좋고요. 그 다음에 제습, 청정할 수 있는 청정기 판매합니다. 일반 공기청정기 판매하고 있고요. 공기청정기도 이렇게, 어, 이만 원대, 삼만 원대 이렇게, 예, 제품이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복거리형 공기청정기가 있고요. 휴대용 공기청정기도 있고요. 어, 가습 공기청정기, 그 다음에 비데, 예, 비데. 아, 비데도 이렇게 월로 이렇게 해서, 어, 비데에 있는 그 필터, 필터를 계속해서, 어, 다른 비데들은 이렇게 필터가 이게 하나예요. 물이 나오는 거. 어, 근데 여기 지금 두 개입니다. 두 개고, 보시다시피 계속해서, 어, 두세 달 만에 한 번씩 계속해서 교환, 음, 필터 자체를 아예 교환시켜 드립니다. 어, 비데는 이렇게 이만 원대, 이만 원대가 많이 있습니다. 어, 추천해 드리고요. 또, 어, 연수기, 피부를 위한 연수기, 물을 연수시켜 드리죠. 어, 어, 그리고 코에이, 코에이, 어, 침대, 예, 매트리스, 어, 침대 매트리스도, 어, 이렇게 사 개월 간격으로, 어, 찐득이, 예, 이런 거 제거해 드리는 작업 뭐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 단위로 이렇게 받는 것, 어, 이만 원대, 삼만 원대 정도 있고요. 어, 제품이 뭐 종류별로 많이 있습니다. 어, 이렇게 매트리스, 그다음 침구 세트, 그 다음, 음, 의류 청정기, 의류 청정기, 예, 코에이 의류 청정기가 있습니다. 코에이 의류 청정기, 코에이 의류 청정기, 예, 예, 비빔 가전, 아, 오만 원대 있습니다. 오만 원대 코에이 의류 청정기. 그 다음에 주방 가전에 해당되는 인덕션 있고요. 하이브리드 전기 레인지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안마의자, 안마의자도 이백만 원대, 삼백만 원대, 사백만 원대, 오백만 원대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반신욕기, 예, 사우나기, 족욕기, 예, 그 다음에 소파, 어, 뭐 슬림 웨이브 운동하는 거 있죠. 어, 그 다음에 뭐 삼성 건조기, 삼성전자, 뭐 세탁기, 무선 청소기, 예, 이런 것까지 다 판매합니다. 어, 그 다음에 쿠첸 밥솥도 판매하네요. 어, 진동 청소기, 예, 이런 것 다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가장 많이 알고 있는 코에이의, 예, 정수기, 공기청정기, 예, 예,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저를 통해서, 어, 판매해 주시면, 어, 성심성의껏 설치해 드리고 선물도 듬뿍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